한글 없지. 일본은 있는데 한글은 없네. 어차피 뭐 언어가 필요하진 않거든요. 어, 기록은 남아있다 그래도. 아니 내가 제가 하나 말씀드렸지, 이거 플레이 타임이 세 시간인가라고 돼 있어요. 근데 여기까지 오는데 괴성을 질렀어 내가. 그리고 엔딩을 내가 못 봤던 게임 중 하나를 뽑자면 이게 일 위예요. 일 위. 왜냐고? 지랄 같거든.
처음부터 해줘용.
아, 아니요, 이게 어떻게 하는 거였다. 또, 또 조작이 발사기 같아 씨. 아, 놔! 더블유. 그 다음에 일이 뭐야? 아니, 아, 사. 어. 사도 안, 아니, 왜 사밖에 안 돼? 아이씨, 뭐! 아우, 씨. 오!
시청자를 호구로 보는 건가요? 어디 중간부터 하려고 약을 파시나, 처음부터 해야지요.
약 안 팔았습니다. 처음부터입니다. 이게 처음부터라고.
거지 같은 게임이 뭐냐면 이 개미 보이시죠? 여기만 가도 또 이게 망해요. 거지 같은 게임 진짜. 이걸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? 그래도 예, 예전에 했던 경험치가 있으니까 이 정도지. 야, 야, 아니, 씨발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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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이, 아씨, 어머, 어, 야야야야야, 땡겨, 땡기라고. 아, 세이브 파일 관계 없어요 아무. 아, 그래 그래 붙었지. 자, 가자. 아, 야, 야! 아씨, 올려. 야! 왜냐고요? 제가 이걸 일일이 다 컨트롤해야 되니까. 야, 야, 냉장고 문 가만히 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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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제발. 아니 제발. <laughs> 왜 문? 야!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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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다 가다 가다. 사 번.
이 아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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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왜 안 접어? 자, 잼을 골고루 발라주고요. 발랐지? 발랐지? 어, 그래, 발랐. 잼. 잠깐만, 생선 가시 노. 생선 가시 안 돼. 왜냐면 나는 빵이기 때문이야. I'm a bread, bread. 했다가 너무 언지, 언. 사 번을 아니 아니 삼 번을 잡고 사 번을 안 움직여. 일. 아, 몰라. <laughs> 야, 일단은 잼을 발라. 잘 발라요. 뽀로.
야. 어, 칼. 그래, 칼 가져가자, 야. 잼을 흥건하게 발라. 좋아, 잼 맘, 잼 맘에 들어. 아, 아. 안 되겠다. 뒤로 오야겠다. 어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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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풀어, 풀어, 풀어. 어. 어, 그래. 어, 잠깐 쉬어. 아까 사 번 됐지 않았냐? 아, 어, 안 돼! 이 번. 이 번 놓아. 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. 올라가자. 올라가. 여기 개미 토픽 노노해. 개미는 안 돼. 냠냠이. 어이. 된다. 저리 꺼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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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쟤가 안 넘어져. 야, 설마 이거 붙진 않겠지? 다행이야. 오, 좋아. 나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야? 어? 가는 거 아니야, 이게? 이? 아우! 아, 이거 못 내리냐? 아. 으, 으.
얍! 다시. 맛있는 빵이 될 거예요. 아, 저기로 점프를 넘어갔으면 좋겠네. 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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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. 아니, 그립 게이지 왜 이거밖에 없어. 안 되겠다. 잠시 후퇴. 아이 씨발. 이 번, 그래 이 번. 어. 짜잔. 짜자자자자자자자. 음. 아, 그래? 패치했다고 이게? 떨어져도 되겠죠? 아니, 이쪽 말고 <laughs> 이쪽 말고. 너 나 먹을 거야? 이거 수준인데? 내가 가야 할 곳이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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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집어. 그래 그래. 아니 아니 붙어. 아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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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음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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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나 이 요게 제일 힘들어 들어가기. 나는 잼빵이다. 너 점.
호이! 호이! 아니 씨발! <laughs> 아 지랄 마세요! 야 이거 어떡하냐? 왜 안 들어가지냐? 땡겨 땡겨. 아니야 다시 반대. 사 번. 아니 씨발. 어우 진짜. 아 어떻게 해라고 이거. 전자레인지 들어가도 된다고? 이 지나왔는데? 어우 씨. 빡쳐. 어떻게 해야 돼? 들어. 들어. 아이 씨발 들어가라고. 안 돼. I'm a toast. 아, 아니 이렇게 해도 C야.
아, 이 맵을 깨려면요, 어, 길이 지금 보이, 여기 보이는 히, 스토브 있죠? 아, 지금 마우스가 잘 안 나오네. 여기, 여기, 여기는 이 스토브 있죠? 여기로 올라가야 돼요. 어떻게 가려면은, 어, 여기 이 침, 뭐야, 소파를 타고, 벽을 타고, 여기 찬장을 타고서 여기를 올라가서, 올라가서 볼링핀 있는 데를 넘어가서 여기 가서 이렇게 넘어가야 돼요. 한마디로 그냥 거지 같은 거야. 아, 이거 어떻게 깼니 그때? 잼 또! 내가 지금 이걸 하는 게 거의 근 일 년만 아닌가? 아우씨. 잠깐 나 쉬어가도 되겠지? 알게 뭐야 지금 이미 끝났어 거긴. 어이야. 어이야. 아. 잠깐만 사 번. 어 그렇지. 나 손에 또 이제 그 뭐 뇌가 안 움직이기 시작했어. 꺼져! 어 넘어가. 그렇지. 오아. 아우 예. 아우 야. 저번에 여기까지 오는데 한 시간 걸린 것 같았는데. <laughs> 아, 또 이것도 경험자라고 또 그냥 잘 나가는 거 봐라. 에이. 어, 이 번이 좋겠어. 또 아니야. 이 번. 바닥에 떨어져 욕만 하면 다행. 좋아.
아니 잠깐만요. 아니 씨, 이건 아니죠? 우리에게 시간이 별로 없어. 그 너의 기, 그립 게이지가 다 떨어지기 전에 저기를 올라가야 돼. 이씨 방색! 아니 아씨. 좋아. 이거 봐. 나가. 아, 이대로 끝내주면 안 돼? <laughs> 아, 이대로 끝내주면 안 돼? 아니 이거 뭐야? 어. 와, 잘 가고 있어야지. 어, 이제 괜찮아. 아이씨, 먼지 언제 묻었냐?
또! 아, 안 빠져! 아니, 왜냐면 아직 시작도 안 했기 때문이지. 사 번. 또 일, 이 번 넘긴 다음에 벽에 붙어. 그렇지. 어, 이렇게 하면, 아, 좀, 조금만 붙어. 번으로. 아, 아. 과연 네가 더러운 거에 기분 아직 시, 시작도 안 했다고 한다. 아, 이거 안 넘어가지냐. 이야. 아직까지는 수월했다. 저번에도 여기까지는 그냥 뭐 어떻게 그냥 그냥 저럭 했어. 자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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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아니, 아니 뭐? 일 번 안 되죠?
아. 야, 이 번, 이 번. 왜 안 돼? 아, 개. S! 일 번. 아이, 아이, 카메라. 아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아유. 아, 제발 삼 번 좀.